어, 보스께서 데이나 화이트 보스가 계약서를 얼른 준비해 줬으면 좋겠네요. Have no contact, let it boss. Love you, Dana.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싱가포르입니다. UFC 진출권을 두고 펼쳐지는 살벌한 토너먼트, 아시아 최강 파이터들만 모인 로드 투 UFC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Fighting out of Stockholm, Sweden, Josefine Thunder Knudsen. Fighting out of Cheongju, South Korea, Kitam So.
그러니까 엠엠에이 운동하는 선수들이라면은 버킷리스트로 갖고 있는 것 중에 하나일 것 같아요. 유에프씨에 가는 게. 저 자체로도 파이터로 성공하고 싶은 마음도 있고 하지만 한국이 격투기 쪽으로 발전할 수 있게 어, 제가 도움을 줄 수 있다면 더 열심히 하고 싶은 그런 마음가짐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서예담 선수도 지금 경기가 이 년 팔 개월 만에 복귀전이거든요. 어, 그런 만큼 어, 초반은 좀 low tempo로 천천히 이제 가면서 실전 감각을 좀 끌어올리려는 어, 생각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사이드로 돌아주고 있는 서예담 선수인데요.
아, 자, takedown.
어, 바로 sprawl. 크누트손의 반응도 나쁘진 않았습니다. 자, 그리고 일단 케이지로 몰고 갈 수 있을지. 자, 몰아주고 있는 서예담입니다.
자, 일단은 저 케이지까지 몰아간 건 좋았는데, 예, 저기서 저 elbow와 knee kick 조심해야 됩니다.
그렇죠. 자, overhook인 상태고요, 서예담.
그럼
근데 크누트손도 아직까지는 뭐 적극적으로 많은 움직임을 보여주진 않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쿠누트슨도 이게 서예담 선수가 grappling이 강한 걸 알고 있거든요.
음.
아, 그렇기 때문에 좀 큰 공격을 던지는 건 지금 부담스러울 겁니다.
그렇죠. 그 틈을 또 서예담 선수가 이용할 수 있으니까요. 자, 펀치와 킥 콤비네이션을 보여줬었던 크누트손. 어느새 일 분밖에 남질 않았습니다.
아, 이게 쿠누트슨이 이게 클린치 파이팅이 생각보다 더 좋네요.
어, 그러니까요. 아, 그래서 지금 그립까지 완성시킨 상태에서 기회가 왔나 싶었는데, 아, 크누트손의 대응이 상당히 좋네요.
네. 근데 이게 입식, 입식도 특히 무에타이 같은 경우에는 클린치에서 밸런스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러니까 태국 낙무 아이들의 그 경기를 보면은 클린치에서 뭐 발목 받치기라든지 쓸어차기로 상대방을 일부러 넘어뜨리는 그런 기술들이 굉장히 발전된 걸 볼 수 있죠.
음. 아, 그렇죠. Half guard 컨트롤 계속 해주고 있는 요세핀 크누트손입니다.
아, 그러니까 이게 지금 어, 결국에는 이제 grappling에서 이제 크누트슨이 top position을 점유하면은 서예담 선수가 좀 어, 컨트롤 당한다. 아, 이게 좀 명확해졌거든요.
음, 네.
어, 그런 만큼 좀 takedown을 할 때도 좀 어, 카운터 takedown에 좀 유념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렇군요. 아, half guard를 아주 좀 안전하게 유지를 해주면서 시간을 소진해주고 있는 요세핀 크누트손.
그러니까 체스판을 엎어야죠.
네, 맞습니다.
네.
예, 지금은 체스를 두면 안 돼요.
그럼요.
네.
어, 이런 거 필요하죠.
어, 지금 좋았습니다. 그러니까 방금 전에 나왔던 그 난타전 상황이 지금 답이 될 수 있었던 상황이었거든요.
그렇죠. 자, 크누트손 펀치 연타 이후에 middle kick 콤비네이션. 자, 그리고 태클 시도해주고 있는 서예담입니다. 자, 아, 네, 힘이 좋네요.
음.
크누트손. 곧바로 일어나 주고 있는 크누트손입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경기 내용을 냉정히 평가했을 때, 그러니까 쿠누트선을 넘기기 쉽지 않아 보입니다.
음.
어, 차라리 이후 전개되는 스탠딩 상황에서 난타전을 걸어서 어, 거기서 좀 타격으로 데미지를 입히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 생각됩니다.
서예담의 공격이 나올 때마다 반응을 해주고 있는 크누트손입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이게 거리 싸움에서 쿠누트선한테 밀리고 있기 때문에 아, 저런 식으로 이제 뭐 거, 어, 수싸움을 하는 건 좀 어려워 보이고요. 아, knee kick 너무 좋아요.
아, 복부 니킥. 세 번 연달아 허용했고요. 약간 좀 고통스러워했었던 서예담 선수입니다.
예, 지금 knee kick 들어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아, 그리고 오십 대 오십, 아, underhook을 오히려 파고 있는 크누트손이군요. 그립 잡은 이후에 takedown까지 성공시키는 요세핀 크누트손. 경기 종료됐습니다. 자, 스웨덴의 어, 킥복싱 강자로만 좀 알고 있었지만 전체적으로 밸런스가 아주 좋았었던 크누트손이네요.
어,
For your winner by unanimous decision, Josefine Thunder Knudsen.
만장일치 판정승을 거둔 요세핀 크누트손입니다.
어, 그러니까 뭐 대한민국의 서예담 선수를 이겨서가 아니라 오늘 보여준 경기력은 충분히 UFC 본무대에서도 어, 통할 것 같습니다.
Congratulations, Josefine. You remain undefeated.
아, 그렇습니다.
How good do you feel about this performance?
보여주던 기량을 다 못 보여준 것 같습니다. 아, 너무 아쉽네요. 그래서 이 경기 한 경기만 이기면 바로 UFC 진출이거든요. 그래서 두 배로 아쉬운 것 같습니다. 또 저희 차도르 채널 콘텐츠로 스파링도 했었던 선수 아닙니까? 그래서 또 두 배로 애착이 가는데 어쨌든 뭐 오늘 경기는 이렇게 마무리가 됐네요.
I got this opportunity and I'm really blessed. I'm really grateful for it. But I, I know I can be better, do better. Yeah.
Fighting out of Laguna, Philippines, John the Outlaw Adahar. Fighting out of Seoul, South Korea, Hansel Spade Kim.
저도 격투기 팬이었고 어, 저걸 내가 하면은 잘할 수 있을 것 같고 너무 뭐 재밌어 보였어요. 인생의 전반적인 목표였고 그 목표를 이룬다는 거에 뭐 엄청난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저희 정찬성 관장님 짜주신 훈련 프로그램에 맞춰서 뭐 준비했고요. 제가 조금 더 적극적으로 들어가야 되지 않나. 아무래도 이제 우리 데이나 형님께 눈도장을 확실히 찍어야 되니까요. <laughs> 네. 좀 기다리는 싸움을 안 할 것 같습니다.
자, 한번 파고듭니다. 아다르.
하지만 김한슬 선수 스텝이 살아있습니다. 어, 좋습니다.
뒤손!
앞손 깔아준 다음에 뒷손 날카롭죠.
자, 이렇게 한번 시도해봤습니다. 쫓아오는 상대편의 무기는 회피하고 있는 김한슬.
아, 들어오는 순간 라이트 카운터도 좋았고요, 김한슬. 어, 어, 지금, 지금도 정타 들어갔는데, 어, 네,
어, 내구성을 버티면서 버팁니다. 오, 왼손! 이번 건 좋았습니다. 이번 건 좋았습니다.
좋습니다.
자, 들어가면서 pounding 시도.
아, 드디어 쓰러집니다. 사, 사실 그 전에 쓰러졌어도 이상할 게 없을, 없었을 정도로 많이 맞았거든요, 정타를. 자, 욕심 크게 부리지 않고 지금 하프 가드에서 좋은 포지션 잘 잡고 있습니다. 자, 엘보도 왼손으로 짚어줬다가 밑으로 깎아내리면서 해줄 수도 있겠고요. 가드 패스 시도. 자, 패스. 아, turtle로 백으로.
자, 하지만 여전히 이 위치에서 여러 가지를 할 수 있는 김한슬 선수인데요.
아, 팔 풀렸습니다. 좋습니다. Pounding. 아, 일어나네요. 하지만 쫓아가는 김한슬 좋아요.
집어넣습니다. 안면 쪽 다시 한번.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어, 굉장히 편안하게 공격을 허용하고 있습니다. 아, 반응을 못하는데요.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김한슬. 자, 어, armbar, armbar 노리고 있습니다.
팔쪽 armbar!
Armbar.
Armbar 가요!
아, 미끄러졌습니다.
아, 아, 요건 좀 아쉬운데요.
트라이앵글 좋습니다.
그대로 연결.
트라이앵글. 어, 지금 잡혔죠. 자, 트라이앵글 좀 더 각을 틀어주면 좋을 텐데요. 다시 한번.
자, 완벽 더 조여주나요?
아, 타이트합니다.
자, 이제 완전히 완전히 tap out 경기를 끝냅니다.
좋죠. 어, 좋습니다. 지금 들어갔습니다. 들어갔습니다. 네.
김한슬입니다.
자, 트라이앵글 각도를 사십오 도 틀어줘서 확실히 조여준 다음에 armbar로 이어, 이어갔습니다.
아, 스페이드 에이스가 떴군요. 일 라운드에 그대로 경기를 마감 짓습니다. 김한슬.
Referee John Sharp calls a stop to the fight for the winner by submission due to armbar, Hansel Spade Kim.
자, 일 라운드에 그대로 경기를 종료시켰습니다. 김한슬 선수입니다.
그라운드에서 싸우다가 굉장히 자연스럽게 triangle armbar로 이렇게 넘어가셨는데 그거에 대해서 뭐 어떤 생각으로 그렇게 하셨는지.
아, 그냥 팔이 보이던데요. <laughs> 네, 그래서 캐치해서 잡았습니다. 뭐 사실 뭐 제가 submission을 뭐 시합에서 처음 잡아봤는데 또 이렇게 큰 대회에서 첫 submission을 거두니까 이것도 감회가 새롭네요.
너무 솔직하네요.
감사합니다.
Ladies and gentlemen, Hanseul Kim.
Thank you. I love you, Singapore.
아, 김한슬 선수의 Thank you, I love you 싱가폴과 함께 <laughs> 경기를 살펴봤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두 단체의 웰터급 챔피언 김한슬 선수의 클래스 유에프씨에서도 먹히네요. 이렇게 UFC 입성합니다. 또 좀 개인적인 얘기 살짝 하자면 저희 차도르 채널 막내 작가가 김한슬 선수의 제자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더 울컥하네요, 개인적으로. 아, 진짜 멋있다, 김한슬.
끝나고 나서 지금 어떤 기분이신지 어떤 생각이 드시는지.
아무래도 좀 그냥 이기는 것뿐만이 아니라 좀 임팩트 있게 이겨야지 계약이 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조금 사실 평소에는 제가 좀 거리를 잡고 더 카운터를 많이 하는 스타일인데 이번엔 좀 끝내기 위해서 좀 저돌적으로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좀 위기 상황도, 상황도 왔던 것 같습니다. 어, 보스께서, 데이나 화이트 보스가 계약서를 얼른 준비해줬으면 좋겠네요. Have no contact, let it boss. Love you, Dana.
Fighting out of Deerfield Beach, Florida, U S A, Tuko Takes. Fighting out of Qingdao, China, Mountain Tiger, Shang Mingyang.
아, 같이 전진 압박을 걸면서 맞불 놓고 있습니다.
자, one 주고 two 훅. 아, 주저함이 없는데요, 이 선수들.
네, 아, 지금 벌써부터 경기가 좀 오래 갈 것 같지 않은 그런 냄새가 이제 확 풍깁니다. 어, 오른손 좋았어요.
오, 라이트 걸렸어요. 자, two 또 맞았죠? 토코스의 원투.
자, 다시 들어갑니다. 자, 다시 오른손.
자, 장민영의 압박이 들어갑니다.
근력 자체는 이제 투코 토커스가 좀 더 앞서는 걸로 보입니다.
근데 케이지 쪽에서의 좀 몸을 섞어보는 과정에서 장민영 선수의 수준 좀 어떻게 보세요?
아, 지금까지는 어쨌든 압박을 하고 이제 뭐 이런 게 좋긴 하지만, 아, 지금 오른손 들어갑니다.
오, 라이트 걸렸어요. 오, 왼손 맞았지만 전진하고 있는 장민영.
자, 두 선수 모두 이 싸움에서 지금 밀리면 안 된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자, 가드 위쪽으로 그냥 펀치를 쏟아내고 있는 장민영입니다.
자, body shot.
자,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고 있는 토커스.
자, 지금 토커스 데미지 있습니다.
그렇죠.
아, 지금 장민양은 지금 경기를 일 라운드 내에 좀 끝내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자, two 주고 two 훅.
아, 오른손 들어왔어요.
어, 근데 토커스도 맷집이 상당한데요.
네, 이번에 이거 투코투코스 이 맷집이 이게 굉장히 좋네요.
그렇죠.
네. 아, 오른손 들어왔어요.
아, 라이트 걸렸어요.
바디!
경기 종료됩니다. 역시 일 라운드의 경기를 마무리 짓는 중국의 마운틴 타이거 장민영입니다.
By knockout, Mountain Tiger, Zhang
일 라운드 케이오 승리를 거둔 중국의 장민영입니다.
Mingyang.
어, 이 선수 크게 될 것 같아. 중국에 이런 또 핵펀치 라이트 헤비급 선수가 있을 줄이야. 어, 미래가 정말 기대가 많이 됩니다.
Like ready to run out before the, the referee started the fight, and you kind of countered him with a lot of leg kicks. I'm wondering if that was part of the game plan or you just saw his aggression in the moment and looked to capitalize on it.
其实我这次的计划，因为对手的站立有终结，地面有终结。其实这一次的计划就是，第一回合就是绕着他打，然后第二回合、第三回合发力。但是我长时间没有比赛，
你的打算是什么呢？是想精彩比赛呢，还是想在美国呢，还是想继续留在亚洲比赛呢？
其实我的想法是想向向世界展示中国大级别的，有这一步的计划，我会继续去努力，因为我需要比赛，我需要去展示我自己，这就是我的价值。
Fighting out of Launceston, Australia, Sean Buzzsaw Etchell. Fighting out of Chiba, Japan, Takeru Uchida.
자, 우치다 선수는 뭐 grappling 같은 거 전혀 어, 하위 포지션으로 가도 피하지 않는 스타일이거든요.
네.
상당히 좀 적극적. 오, 시작하자마자 태클 치고 달려듭니다.
아, 역시 submission에 대한 강점이 있는 선수답게 일단 다리를 한번 노려보는데요.
네. 자, 바로 저렇게 single leg 잡다가 본인이 들어누우면서 deep half guard 같은 것도 활용을 뭐 마음대로 하는 선수예요.
자,
주짓수 베이스로 시작한 끈적끈적한 스타일의 grappler들이 되게 많거든요.
음.
이 우치다 타케루도 그런 타입이에요. 아, 지금 끈질기게.
오, 한번 끌고 내려가는 시도를 했습니다만 한번 회복을 하고 있는 션 에첼.
아, 지금 달라붙은 거 보세요. 이렇게 얘기하면 안 돼. 약간 껌 붙은 것처럼.
아, 그러네요.
야, 진짜 이게 떨어지지. 아, 그러다가 네.
아, 껌째 눌렸습니다.
<laughs> 아, 그렇군요.
아, 너무 과하게 붙었는데요.
<laughs>
자, 그 상황에서 에첼 선수가 위쪽으로 눌러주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글쎄 우리가 션 에첼의 부항 자국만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됐는데요.
네. 지금 션 에첼은 갑자기 얻어 걸렸어요. 지금 어, 어느새 갑자기 자기가 side mount를 잡고 있습니다. 엉덩이 빼서, 그렇죠.
음.
역전입니다.
자, 여 뒤쪽으로 빠져나오면서 다시 한번 매달리기 시작했습니다. 우치다 타케루.
자, 손목 컨트롤 해주면서 떨어뜨리려고 합니다. 자, 그렇죠. 올라오면서 왼쪽 언더 팠습니다. 아, 나 좋습니다. 에첼이 지금 상당히 침착하게 대처를 해서 본인이 상위 포지션 갖고 갑니다.
여전히 붙어있는 상황이긴 합니다만 이번 위치는 션 에첼이 얻어내고 있습니다.
네.
상위로 올라간 상황인데 pounding을 피해 다시 한번 몸을 틀어내고 있는 우치다 타케루.
아,
자, 그리고 뒤쪽으로 슬금슬금 넘어갑니다. 션 에첼.
다시 백을 타려고 하는데 아직 조금 불안하죠, 션 에첼.
네.
다리 훅이 아 하나 감겼습니다만 어 그러면서
팔까지 넣긴 했는데 몸을 틀어냅니다.
네. 아, 지금도 포지션 불안했죠, 션 에첼.
네.
아, 뭔가의 완성도에 있어서는 좀 아쉬운 모습들이 상당히 나왔습니다. 그리고 사이드로 순식간에 전환.
가드 패스 성공했고, 어, 백을 잡습니다.
요!
이번에 우치다 타케루 잘 잡았어요. 백. 안정적으로 힙이 딱 붙었죠. 그리고 choke.
몸을!
오, 목쪽. 자, 지금 손으로 손 안 뜯고 있는데, 어, 앞으로.
오, 그대로! 다운내려갔습니다만 tap out!
아!
경기를 끝냅니다. 우치다 타케루!
와, 이렇게 되면 슈토의 젊은 신인이 대박을 한번 터뜨리네요. 호주 지역에 아주 그 이름 높은 강자를 꺾은 겁니다.
아, 대단하네요. 시작하자마자 붙어서 끝까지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아, 분명 머리부터 떨어졌거든요. 결국 submission으로 승리를 따내네요. 와, 깔끔하다, 깔끔해.
Well, given the fact that you do have a hundred percent finish rate all with submissions, were you surprised that you were a plus two twenty-five underdog coming into this matchup?
は、と特にな、ないです。
It doesn't really surprise me much.
A lot of flyweight prospects making the U F C, a very young, you're obviously very young in your career, but there's a lot of young flyweights.
まあ、ユーエフシー本戦のレベルでいうともう本当にそんな出れるレベルでは今はないと思うんで、まあ、しっかりこれからまたすぐ練習再開してユーエフシー出れるような実力つけてまた帰ってきたいと思います。